뭐야, 숟가락 이렇게 많이 주,
어? 세 개.
다섯 개나 줬는데?
에헤. 내 뒤에.
이번엔 이거 꼭 뿌려 먹자.
어. 아, 이거 뿌려서 먹으면 조금씩 뿌려, 뿌려가면서 먹는 거지. 문 닫아놨어. 왜? 와, 진짜 맛있겠다. 네.
아, 이거지.
이거거든. 와, 좀 다소 흘려도 그냥 먹자.
맛있겠다.
지금, 지금 좀 뿌려서 섞- 섞어야 되나?
일단 먹어보고.
일단, 어, 먹으면서 섞자.
음,
음, 진짜 맛있다.
인절미 빙수야?
음, 음, 음.
음. 막 그런 거 있어?
뭔가 어떤가?
배달앱에 옵션에 막 인절미 가루 추가 이런 거 있- 없어?
응? 응. 응, 아, 없던데? 내가 포장만 눌러, 포장으로 들어갔는데, 포장에 그런 거 없었어. 배달은 모르겠다. 음.
이제 뿌릴까요?
아, 네. 꼭 그거 같아. 건더기 다 건져 먹고 볶음밥 해 먹는 그런 느낌?
응. 어, 밑에 얼음이 너무 많고 토핑은 좀 적은 느낌이야.
투하하겠습니다. 음, 음, 음. 음. 쓱 먹어, 이렇게. 다 뿌리면 안 될 것 같아. 어때?
맛있네.
맛있어?
응.
다이어트도 좋지만 먹어 먹어가면서 해.
진짜 옛날에는 그 눈꽃 빙수 있잖아.
음,
난 그게 그렇게 신기했었어. 그게 좀 비싸, 비쌌잖아, 빙수 중에서.
이거 어디서 팔았는데?
그때 내가 자기랑 캔모아에서 처음 먹었었던 것 같은데?
음, 우리 학생 때는 유상무가 빙수 팔았잖아.
그랬어?
어,
뭐 했던 것 같긴 해, 맞아.
응, 응. 맛있다.
근데 그 눈꽃 빙수보다 더 입자가 고와.
응. 아이, 그, 그때랑 지금이랑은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.
그러니까 그때는 눈꽃 빙수가 <laughs> 고급 빙수였어.
맞아. 맛있다. 근데 이거 먹다 끊을 수가 없겠는데.
그러니까 나, 나 그래서
다. 아, 그니까. 참. 처음 먹어봤는데도 맛있고.
자기 여기서 인절미 토스트 먹어봤어요?
응? 응? 안 먹어봤어.
나도
난 다음에 인절미 토스트 사올게.
말할까 말까 하다가
말하지.
과식할까 봐. 어, 이거 너무 맛있잖아.
하나, 하나 사서 둘이 나눠 먹으면 되지.
그래서. 그러니까 아, 그니까.
다음에 사올게.
응.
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. 내 잘 기억했다가 사오면 되니까. 나 요즘 그거 찾고 있잖아. 맥주.
켈리?
아니, 어.
아사히?
편의점에 너무 맥주가 많으니까 가만히 있어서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봐야 돼.
나는 그거 어떻게 알았냐면은 그 강남 있잖아.
음, 음.
연예인 강남. 강남이랑 아 꽃미나 아 꽃미나 <laughs> 다나카 있잖아.
아, 아, 음, 음,
어. 그 두 사람이 만나서 일본 여행을 간 거야.
음.
그래가지고 그 유튜브에서 일본 여행 간 거를 찍어서 봤는데 편의점에서 그게 맛있다고 강남이 일본에 살았으니까 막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막 다 털어서 막 둘이서 밤에 먹는 거야.
음.
원 없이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다 골라서 먹는 거야. 어.
우리도 저녁 한 끼는 편털하자.
편탈? 편탈?
편털.
편의점 타, 편의점 털이?
음, 음, 편털. 나 편털 갔어 그러잖아.
음,
아, 정말 최소 팔십 년생이네. 아니에요?
아닌데요.
아님 말고. 이건 우리가 소스를 되게 잘 넣어서 먹어서 그런가 처음 그 맛이 계속 나.
이거 완전 순삭인데?
음.
팥이 진짜 맛있어.
나는 아몬드. 아몬드 같이 해서 씹히는 게 좋아.
나 어렸을 때 비비빅 이런 거 싫어해. <laughs> 별로 안 좋아했거든?
음.
아, 아맛나 이건 뭐야? <laughs> 이러면서 아맛나? 밥 안 봐? 이러면서.
아니 자기 어떻게 시골 사람이면서 그런 걸 싫어해?
야, 뭐 시골 사면 그런 거 다 좋아해. 네?
음,
진짜 웃기네. 맨날 그냥 신기한 거 많이 먹었어. 별난바, 알건바 이런 거. 꼭 가성비를 추구했어.
아이스크림 막 그렇게 그렇게 막 비싸서 많이 못 먹었어.
맞아. 그리고 퍼먹는 아이스크림 못 사 먹고. 구구콘이 그렇게 비, 그렇게 비싸고 먹기 힘든 그 다가갈 수 없는.
그치.